안녕하세요, 명현만입니다. 아, 아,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. 음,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아실 분들은 좀 아실 것 같아요. 그, 어, 어제였어요, 정확히. 어제 이제 전화를 제가 좀 못 받았다가, 음, 다시 이제 저녁에 한 아홉 시쯤에 통화가 됐는데, 그 위대한, 어, 위대한 씨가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자기는 한번 겨루고 싶다. 어, 명현만 씨랑 한번 겨루고 싶다. 어, 근데 뭐 자기가 운동선수도 아니고 좀 제대로 세게 좀 해달라. 어, 결투를 신청한다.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그냥, 아, 좀, 좀 당황스럽긴 하더라고요. 음, 제가 왜냐면 뭐 이런 사적인 데에서 비공식적인 데서 이렇게 시합이나 스파링을 이렇게 일반인하고 한 적은 없거든요. 음. 그래서 좀 당황스러웠는데 그때 또 집에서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가고 있어요. 그때. 어, 쓰레기 버리러 가고 있는데 전화가 와갖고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해요 이랬던 것 같아요. 약간 사실 좀 웃으면서 좀 넘어간 편이었는데 음, 그렇게 진지하진 않았어요. 뭐 그렇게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해갖고 제가 또 어, 입식으로 좀 또 끝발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한편으로는 또 그런 전화한 게, 아, 좀 용기도 있고, 어, 아, 또 자기만의 또 이게, 그게 있구나 했는데, 그러고 나서 제가 좀 알아봤어요. 어떤 사람인가. 음. 상대방이 좀 자기보다 작거나 그런 애들을 좀 괴롭히는 느낌이 좀 크더라고요. 음. 그래서 보기엔 별로 안 좋았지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좀 알아보니까 뭐 사, 사고도 많이 치고 좀 이렇게 애들도 좀 이렇게 뭐 어릴 때 많이 싸웠던 것 같아. 예, 어떻게 해야지 좀 아프게 때리는지 뭐 그런 것도 좀 아는 것 같고. 어. 뭐 체급도 좀 있고 체격도 좀 있더라고요. 키도 뭐 백팔십 되려나? 어. 체급은 저보단 낫죠. 어. 그리고 이제 또 격투기 매니아분들이 또 봤을 때, 아, 이거를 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. 그래서 저는 사실 그냥 사실은 좀 피하고 싶었어요. 굳이 뭐 할 필요가 있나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, 약간 조금 괘씸한 것도 있어요. 그래서 하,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. 한방 그냥 저기 한번 눌러줄까. 근데 아이 뭐 그걸 뭐 하냐 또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예. 이렇게 명분이 없는 어떤 겨루기, 뭐 시합이나 뭐 스파링 이런 거는 할 이유가 없거든요, 사실. 어. 그래서 뭔가 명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 뭐냐면, 어, 뭐 예를 들어서, 어, 뭐 나한테 삼 분 삼 라운드로 딱 제대로 딱 신청하면 어, 나를 만약에 이긴다, 혹은 뭐 나를 버-, 나에게 뭐 끝까지 판, 어, 케이오 안 당하고 버틴다. 그러면 내가 뭐 뭔가를 해주겠다. 뭐 파이트 머니 자체를 뭐 좀 주겠다. 근데 만약에 내가 나한테 만약에 졌다, 진 게 아니고 케이오로 그냥 아예 뻗었다, 음, 못 버텼다. 그러면 위대한 씨가 그동안 잘못했던 거를 진심 어리게, 어, 뭐 방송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진심 어리게 사죄를 하는 거지. 요걸로 좀 부족한데, 뭐 복싱으로 할지, 복싱 스파링 거겠죠? 복싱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야, 근데 위대한 씨는 좀 잘못 걸렸어. 어. 저 같은 경우는 왜 실전 싸움이 있고 이런 링에서 그 킥복싱 스타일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싸움을 좀 잘하는 스타일이에요. 잘못 걸린 거지. 근데 또 제가 보니까 정의의 사자 아닙니까? 정의의 사자. 어, 그런 어떤 명분을 좀 만들어서 하면은 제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뭐 위대한 씨가 뭐 부산 대장인지 뭐 부산 대장장인지, 개인 제 어떤 가슴에서는 그 우러나오는 그런 느낌은, 감정은, 어, 아주 혼주를 내고 싶긴 해요. 예. 근데 하다가 죽으면 어떡하지? 너무 깠어. 막 그래서 다쳤어. 약간 뭐 바보가 됐어. 그런 사, 사고 일어나면 안 되는데. 시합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. 규정이. 경기 중에 죽어, 죽거나 뭐 부상을 크게 당해도 뭐 상대방이 책임을 질 수 없다. 당연한 거죠. 그죠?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되긴 하네. 근데 위대한 씨가 그 스파링 하는 걸 제가 좀 보니까 그래도 좀 때릴 줄 알고 체중도 좀 치를 줄 알고. 어. 근데 그걸 나한테 써먹는다? 아, 용기는 뭐 제가 좀 칭찬합니다. 그거는. 어. 혼주를 좀 내주고 싶어요. 저도 이제 소속사가 있고, 어, 제가 막 또 마음대로 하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그래서 대중들, 우리 팬분, 팬분들이 어떤 의견을 좀 내주시면은 제가 또 참고도 좀 하고 싶고, 음, 또 제, 제 의견이 또 중요하잖아요. 예, 제 의견 아까 말한 대로 다시 정리하면, 나한테 버티면 내가 파이트 머니 꽤 돼요. 뭐 내가 주겠다. 어, 그러면 걔 뭐 그 위대한 씨도 뭐 돈도 좀 벌고, 어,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음. 어쨌든 그 정도만 오케이 해도 저는 생각은 있습니다. 예. 하여튼 뭐 좀 의견을 좀 내주십시오. 예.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야죠. 또 잘못하는 친구는 또 혼주를 내줘야죠. 어, 근데 이렇게 또 나한테 얻어 걸리면 내가 가만히 있기는 싫어 사실. 어. 솔직히 말해서 위대한 씨는 조금 잘못 걸렸어요. 한편으로는 좀, 어, 겁이 없는 어떤 그런 느낌이 좀 나네요. 어. 의견을 하나 주십시오. 어.